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 간음하지 못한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고 또 나라가 되게 하시기 위해 가나안 땅을 향하게 하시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으며 또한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갖게 하시기 위해 십계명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루게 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공동체가 온전하고 거룩한 무리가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이 계명은 가나안 땅에 가득한 음란한 문화와 우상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해지도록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간음하지 못한다, 역시 살인하지 못한다와 같은 의미로 살인이라는 문자적인 결과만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욱 구체적이고 근본적인 하나님이 지으신 가정이라는 거룩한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말씀입니다. 문자적으로 간음하지 못한다라는 의미에서 나는 간음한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 단 한 사람에게도 피해갈 수 없고 자신을 속일 수 없도록 예수님은 더욱더 구체적이고 근본적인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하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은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를 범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문자적인 구약의 계명에 멈추지 않고 그 마음에 담은 것이 가정의 거룩함을 지키게 하기도 하고 무너뜨리게 하기도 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담긴 것, 음욕을 품는 사람, 사람이 무엇을 품었느냐라는 문제입니다. 그것은 누구도 그 마음에 무엇을 품었는지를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누구도 그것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거룩함은 내가 무엇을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성령님을 품어야 해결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결국 내 욕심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하시도록 내어드림으로 거룩함을 지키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이 땅에 세우신 거룩한 공동체, 가정과 교회가 성령님으로 채워져서 이 땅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